안녕하세요. 기획자 몽자입니다. 오늘은 전날 미리 주식 주문을 낼 수 있는 예약 주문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주식시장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열립니다. 대부분의 거래가 이 시간대에 이루어지죠. 문제는 직장인의 경우 아침부터 퇴근 전까지 매우 바쁘기 때문에 장중에 주식 시세를 확인하고 차분히 주문을 낼 시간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약 주문 기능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예약 주문이란 전날 미리 주문을 내는 기능으로 대부분의 주식거래 모바일 앱이나 홈트레이딩 시스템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증권사별로 조금씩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오후 네 시를 전후로 해서 다음날 아침 일곱 시까지 예약 주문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제가 직접 예약 주문을 넣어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금요일 오후 네 시 십 분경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삼성전자 주식 한 주가 매수되도록 예약 주문을 걸어볼게요. 주문 방법은 일반 주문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먼저 예약 주문에 들어갑니다. 매수인지 매도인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현금인지 신용인지 선택하고 주문 유형을 고른 후 주식 수량과 가격을 지정해주고 예약 매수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이후 나오는 매수 주문 확인창에 주문 내용을 체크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 주문 내역으로 가서 주문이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인하면 끝입니다. 이제 월요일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죠. 현재 시간 월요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 금요일 오후에 예약으로 넣어두었던 주문이 잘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장이 시작해서 주식이 이 가격대에서 거래가 되면 체결이 되겠죠. 예약 주문 같은 경우 실행 시점에 잔고가 부족하거나 예약 주문으로 낸 주식 가격이 당일 상한가를 벗어나는 등의 주문 실수가 잦아서 아침에 주문이 튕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애초에 주문을 넣을 때 꼼꼼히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시간이 난다면 처리 결과까지 꼭 확인을 해야 합니다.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리면 기간 예약 주문이란 것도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예약 주문은 전날 미리 주문을 내는 것으로 다음 날까지만 주문이 유효합니다. 즉 월요일 저녁에 예약 주문을 내면 그 주문은 화요일까지만 유효하다는 것이죠. 하지만 기간 예약 주문을 활용하면 최대 한 달까지 기간을 정해서 예약 주문을 낼 수 있습니다. 장기간 해외 출장을 가서 주식 주문을 낼 수 없거나 몇 주간 너무 바빠서 아예 주식에 신경을 못 쓰는 직장인분들이 활용하면 좋겠죠. 기간 예약 주문은 크게 잔량 주문과 지정 수량 반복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잔량 주문은 예약 기간 동안 지정한 수량이 모두 체결될 때까지 미체결 수량만큼 계속 주문이 나가는 걸 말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기간 예약을 한 달로 정해놓고 삼성전자 주식 백 주 매수 주문을 잔량 주문으로 넣었다고 해볼게요. 다음날 열 주가 체결이 됐으면 그 다음날에는 구십 주만 매수 주문이 나갑니다. 그 다음날 스무 주가 체결이 됐으면 그 다음날에는 칠십 주만 매수 주문이 나가겠죠. 이미 삼십 주는 체결이 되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백 주를 다 채울 때까지 남은 수량이 설정한 기간 동안 계속 예약으로 나가는 것이 잔량 주문입니다.
지정수량 반복은 예약 기간 동안 매일 지정된 수량의 주문이 동일하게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기간 예약으로 한 달 동안 삼성전자 주식 백 주 매수 주문을 지정수량 반복으로 넣으면 내일 열 주가 체결이 되어도 그 다음날 백 주 주문이 나갑니다. 그 다음날 스무 주가 체결이 돼도 다음날 또 백 주 주문이 나가죠. 이렇게 설정한 기간 동안 매일 정해진 수량의 주문이 나가는 것을 지정수량 반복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예약 주문에 관한 설명입니다. 예약 주문 어렵지 않죠? 마지막으로 예약 주문 외에도 자동 주문이란 것이 있습니다. 예약 주문이 수량과 가격을 지정해서 미리 주문을 내는 것이라면 자동 주문은 특정 조건을 충족하면 자동으로 매매가 이루어지도록 설정을 해놓는 것을 말합니다. 일종의 시스템 매매인 것이죠. 예를 들어 현재 가격이 오만 원인데 장중에 가격이 오만 오천 원 이상으로 오르면 그때 백 주 매수 주문이 자동으로 나간다든지, 현재가에서 가격이 십 퍼센트가 하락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보유 주식이 자동으로 전량 매도되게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미리 특정 조건을 지정하고 그 조건이 충족되면 자동으로 매매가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 자동 주문입니다. 자동 주문은 개인 투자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하는 중요한 기능인데요. 자동 주문과 관련된 부분은 제가 진짜 하루만에 이해하는 주식투자 자료집에 잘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타고 가시거나 댓글창에 있는 링크를 타고 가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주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